여기 가도 다 판대, 저기 가도 다 판대.
도대체 뭘 다 파는데?
태국에 있는 물품을 다 판대.
진짜로?
그렇다니까.
어디에서?
다 판대에서 다 판대.
안녕하세요. 태국 푸켓에 살고 있는 다판대입니다. 자, 다판대는요, 태국의 제품들을 한국으로 구매 대행 서비스를 현재 해드리고 있습니다. 태국에서 원하시는 물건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시면 저희 쪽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제품을 구매를 해서 한국으로 배송해드리는 구매 대행 서비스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팟타이라는 제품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태국에 여행을 오시게 되면은 가장 많이 드시고 가시는 음식 중에 하나가 팟타이인데요. 팟타이는 태국 쌀국수를 볶아서 만드는 볶음 쌀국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국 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시는 요리 중에 하나고요. 물론 한국에서도 태국 음식점에 가시면은, 타이 레스토랑에 가시면은 이 팟타이를 사서 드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레토르트 제품들이 지금 현재 태국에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얘를 만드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걸 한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뒤에 보시면 설명서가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데 어떻게 만드는다든지 설명서가 다 나와 있는데, 그래도 영상으로 보시면 좀 더 쉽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제가 오늘은 준비를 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안에 한국어 설명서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들어있다고 여기 써있거든요. 다른 제품들은 없는데 여기에서 나오는 제품이 한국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제가 한번 오늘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팟타이를 찍고요. 그리고 조만간 다음에는 여기 앞에 보시면 많은 레토르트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을 해서 한번 다른 영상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팟타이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니까 물을 끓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물을 먼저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끓이고 이 안에 팟타이면을 삶아야 되거든요. 일단은 요거를 열어서 안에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팟타이 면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게 설명서네요. 설명서, 이 안에 보시면 한국어로 다 나와 있어요. 설명서가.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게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만드는 방법이라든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간단하게 만들어 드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보니까 이 캠핑이 상당히 유행이더라고요, 한국에서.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해외여행도 못 가고 하니까 태국에 이런 걸 느끼고 싶으실 때 이런 거 사가지고 캠핑장 가가지고 딱 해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한국어 설명서가 들어있는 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만들어 볼게요. 일단 팟타이 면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얘는 소스네요. 팟타이 소스. 팟타이 소스. 그리고 요거는 피시 소스. 태국어로 남플라라고 하거든요. 남플라라고 하는데 피시 소스입니다. 피시 소스. 자, 그리고 여기 그 겉에 보시면 영어로 다 써 있어요. 요거는 팟타이 소스로 써 있고 요건 피시 소스. 자, 그리고 얘도 피시 소스네요. 네, 똑같은 피시 소스입니다. 피시 소스. 그리고 요거는 칠리 페퍼, 고춧가루. 고춧가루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좀 더 준비를 한 거는 여기 보시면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일단 계란. 이게 2인분이에요. 2인분이기 때문에 계란을 2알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새우. 원래 팟타이에 새우라든지 닭고기라든지 이런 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집에 새우가 있어가지고 새우를 하나, 둘, 셋, 6마리, 6마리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물이고요. 그리고 요건 부추. 부추고, 그리고 집에 만약에 숙주가 있으시면 숙주도 같이 준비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집에 숙주가 없어가지고 숙주는 빼고 부추만 따로 준비를 했거든요. 그리고 식용유. 그리고 마지막에 뿌려서 먹을 땅콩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땅콩. 집에 땅콩이 있어서 땅콩을 조금 빻았습니다. 그래서 땅콩, 그리고 설탕, 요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물을 끓여서 4분에서 5분 정도 데친다고 되어 있거든요, 면을. 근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그 용기에다가 물을 600ml 정도 넣고 쌀국수를 넣어서 전자레인지를 7분 정도 가열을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는 그냥 물을 끓이고 있으니까 물을 끓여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지금 물이 끓고 있거든요. 자, 물이 끓고 있으니까 면을 한번 넣어 볼게요. 4분에서 5분 정도 이렇게 데쳐내면 된다고 합니다. 자, 이제 면이 다 익었네요. 체에다가 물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을 빼주시고 이쪽에 한쪽 옆에다가 놔둘게요. 자, 후라이팬에 올려놓으시고요. 여기다가 기름을 큰 숟가락으로 3숟가락, 3스푼 넣습니다.
그리고 새우를 넣어서 볶아줍니다. 자, 새우를 넣어서 잘 볶아줍니다. 새우를 넣으셔도 되고요. 돼지고기나 닭고기를 넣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새우를 볶아주신 다음에 팟타이면을 넣습니다. 자, 요때 물을 한 3스푼 정도 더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면끼리 이렇게 붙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기름을 한 2스푼 정도 더 둘러줍니다. 자, 이렇게 다 볶아주시고요. 자, 볶아주시고 난 다음에 이제 팟타이 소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팟타이 소스와 안에 피시 소스. 피시 소스 일단 하나만 넣어볼게요. 짤 수도 있으니까 약간 불을 좀 줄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볶아주시고 한쪽으로 면을 기울여 주세요. 기울여 주신 다음에 아까 계란 2개 있죠? 그거를 푸세요. 계란이 들러붙을 수가 있으니까 기름을 한 숟가락 더 기울인 면에다가 넣으시고 거기다가 계란을 풀어놓은 계란을 넣고 불을 올려줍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게 섞이도록 다시 잘 볶아줍니다.
이렇게 볶아주신 다음에 마지막에 부추. 숙주가 들어갔으면 좀 더 모양이 낫겠네요. 근데 숙주가 없어서 그냥 간단하게 부추로만 제가 불을 끄시고, 자, 이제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2인분이거든요. 근데 혼자 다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땅콩가루. 전 땅콩 좋아하니까 다 넣을게요. 설탕. 설탕은 살짝만. 이 안에 들어있던 고춧가루. 자, 팟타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일단 제가 먼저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이렇게 비벼주시고, 땅콩이랑 설탕이랑 같이 이렇게 잘 비벼주세요. 아, 근데 확실히 숙주가 있었으면 더 낫겠다라는 생각이 자꾸 드네. 왜냐면 여기 팟타이 숙주가 다 들어가거든요. 근데 소스가 아무래도 여기 전 세계인들을 이제 겨냥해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조금 소스 색깔이 일반 팟타이랑은 좀 틀려요. 일반 팟타이는 이거보다 훨씬 더 빨갛습니다. 일단 제가 먹어볼게요. 맛은 어떤지. 일단 새우를 진짜 맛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안에 이 키트 안에 피시 소스가 두 개가 있었거든요. 두 개가 있었는데 이거 두 개 다 넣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하나만 넣었는데 약간 짜요. 제 입에는 약간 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간을 보면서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두 개 다 넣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제가 이거를 한국에 아는 동생한테 사다 줬거든요. 사다 줬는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 태국에서는 팟타이를 계란에 싸가지고 파는 데가 있는데 그렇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자꾸 먹어지네. 자꾸 손에 가네. 꼭 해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그냥 일반 한국의 그 태국 레스토랑 있잖아요. 거기서 사 먹는 거보다 훨씬 맛있어요.
아따, 그만 먹어라. 니 혼자 다 먹겠다, 다 먹겠어.
근데 진짜 맛있어.
아따, 너무하네, 너무해.
자, 그러면 <laughs> 여기까지 먹고 오늘 팟타이 동영상은 성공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